선 넘은 것 같은데요? 이게 문도가 잠깐 뭐 각이 나와서 들어가 본 건지.
오!
풀 뽑았어요.
와, 이거
슬로우 걸렸어요. 오, 다시! 솔킬!
김레인!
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박제값 감사합니다. 잘하시더라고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bottom에서 그 문도 무빙 인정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나 근데 김레인님 저거 진짜 미드 안 왔으면 좋겠어. 아, 나 진짜 병 느껴. 못 이기겠어.
아, 이거 너무 서비스 말투 서비스인데?
아니, 그냥 내가 볼 때 그냥 멸망전에서 가성비 제일 좋아 미드. 이 정도 하면 이제 그 박제하면서 이렇게 딱 그 소스 해드렸어요. 알아서 편집 하시. 멸채미 김레인 우승까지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최종전까지 가면서 힘들게 올라왔는데 아쉽게도 오늘 1일차 2패를 안고 A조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네.
아, 근데 마지막에 나 뭐 한 거야?
나 오늘 그 와드 설계 다 당했어. 첫 경기, 두 번째 경기.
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? 우리 스크림 할 때까지 좋았잖아. 이경민 팀이 전승하면은 이때 우리가 한 판 이기고.
아니, 대티 채팅창 봐.
전티어 아이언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강수팀이 존나 웃기네.
돼지기래 돼지.
오빠 근데 좋게 생각해. 오빠한테 태물태물 하는 거 잘하는 사람한테만 하는 말이야.
그건 맞아.
원래 못했던 태물태물 한다는 거 자체가 오빠가 진짜 잘했다는 증거지. 나한테 사람들이 태물태물 안 하잖아.
야, 앵지 빡치네 이런데 앵자 조심해라.
야야 얼려 얼려 얼려.
와, 진짜 간다. 야, 진짜 한 100명 빠졌다.
아, 내 방에 팬챗 했는데도 태물태물 돈 뺀다고.
아, 씨발 어떤 감스티니가 나 초대했냐? 형님 내놔.
벌써 먹었네. 와, 빠르다.
아, 존나 웃겨.
대티 보고 서포 못한다고 자기 노틸 할 거래.
다메 다메 다메요 다메 나노요.
난 우울해.
님들 재밌으시다.
대회도 놓치고 플래티넘도 놓쳐가는 기분이야.
누나, 플랜은 못 가니까.
아, 닥쳐 병. 나 갈 수 있다고.
진짜라고.
아이, 아, 열흘 남았으면 갈 수 있다고.
포기하라고. 나 그리고 뭐.
아니 근데 가지마 굳이.
어, 왜?
아예 가서 좋을 거 없잖아. 어차피 뭐 멸망전은 플레이 3, 4랑 묶인다 해도.
아, 나는 골드로 기만 받는 게 싫어.
근데 누나.
왜?
이번 대회에서 느꼈어.
뭐?
누나 골드 맞아. 다메 다메 다메요.
전 포기하는 게 더 현명하다고 말해지어.
죄송한데 저 지금 시즌 10일밖에 안 남았는데 플래티넘 가야 돼가지고 거의 반 확정이거든요.
아니, 못 가, 못 가.
아직 제가 포기를 못했어요, 경우님.
아유, 못 가, 못 가.
죄송합니다. 아, 갈 수 있다고요! 진짜 존나 잘.
못 가, 못 가.
아, 못 가.
수 있다! 딱 돼,
근데
개나 먹으러
진짜.
레인 언니, 내가 진짜 궁금한 게 언니 저번에 플레 가기 미션 몇 개 걸렸었지?
가실래요?
14만 개.
그것도 걸렸는데 못 갔는데 뭘 걸어.
이번에 18만 개야.
그러면 그걸로 가자. 그 레인 누나가 찍으면 우리가 뭐 각방 몇 개 쏴주고 못 찍으면 누나가 <laughs> 우리한테 쏠래?
이번에 18만 개야. 뭐.
어, 좋다.
나는 무조건 못 간다. 쫄?
쩔?
쫄았네. 쫄?
야, 하자.
쫄았네.
하자, 하자. 몇 개
쫄았네.
하라고?
걸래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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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하자, 하자, 해.
나 1,000개 걸게, 1,000개.
20일이면 살짝 애매하긴 한데.
빨리 딱 대라고 걸어봐.
좀 애매하긴 하네.
아, 이거.
쫄?
500개
여태 플래티넘
쫄?
줄일게.
찍어본 적 없잖아.
쫄? 쫄? 수입이 쫄?
내가 찍어본 적 없어.
그럼 한 1,000만 원 걸어야 되겠는데?
나 지금 1,000만 원 걸지 5천만 원 걸지 고민 중이거든.
난 일단
일단 한 5,000개 정도?
너네 믿음인교님 10개 선물
<laughs> 진짜?
야, 네트야 괜찮겠냐?
플레에서 민교
누나 팬분이 내 방 와서 절대 못 가요.
좋아. 뭐라.
가면 500개 지원해준다는데? <laughs>
<laughs> 저 정도는 진짜다.
아, 나 죽여버린다 진짜로 니네.
저거 진짜다.
누나 일단 2,000개로, 누나 일단 나 2,000개로 올려줘.
사장님, 어, 우리 방에서 500개 걸어주신대.
뭐야, 이 컨텐츠야 이거?
뭐,
아, 나 진짜 어떻게든 내가 이거 뜯어낸다.
나 여기 적어놔야겠다.
3600개 인지?
첫판 라인 서포시요.
응, 응.
너네는 뒤졌다 진짜. 너 나 무시한 거 아주 후회를 하게 만들어주지. 아, 뭐 오열을 하게 해주지.
클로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 멸망전 광탈하니까 컨텐츠 생겨주는
아, 졸라 아까워. 아, 누나부터 때리지.
아, 너무 아깝다.
아, 진짜 뭘 이런 걸 줄게. 짜증나.
7 수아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이면 오더하는 거 봐. 이거 넘어가는 거 맞아?
어.
오, 레이너 판단 보소.
빨리 먹어, 빨리 먹어! 먹어! 먹으라고! 먹어! 먹으라고! 제발 먹어, 제발 진짜 좀 먹어라. 어우, 쟤. 아, 씨발.
아니 이거 씨발 아까 봤는데 감스티니?
터졌다.
야 이거 감스티니가 이렇게 했는데.
저 판테온이 좀 너무 빨리 간 것 같긴 한데요.
마법의 화살 피했고요. 이것도 오히려 좀 역으로 당할 수 있겠는데요?
뒤는요.
뒤져, 이 새끼야. 아우, 쟤. 아우, 쟤! 나이스. 잘못 썼다.
이거 뭐해 와 존나 못해.
뭐야?
아. 와! 아!
레인 하트 징.
아 이나 골드 맞네. 나 이 판 보고 느꼈어. 삽이 더 늘려야겠다 이거.
아! 아! 아!
와, 칼리님 나이스.
아, 레이 누나 당선됐어. 정치당한다.
들어가라고, 생각하고 들어가라고 서포터 제발 핑 계속 찍어주잖아.
<laughs> 아니 왜 이래 그 게임 수준. 이거 롤이야?
야 씨발 Q steal 어때? Q steal 어때? Nope. 아, 누누구나. 절대 어림도 없네.
근데 야 2kill 6death인 빅토르가 보줄 사람이냐고 하는 건 뭐냐?
그냥 판테온 롤 못하는데?
<laughs> 그냥 판테온 롤 못하는데래.
듀오 빨로 올라왔나?
레인 누나는 못 올라가겠다?
야, 나 지금 대티 빙의한 기분이야. 뭐라고 끝나면 디코드로 와달라고? 싫은데? 랭지야 싫은데! 아, 존나 짜증나네 진짜.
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왜?
똑같은 김덕배님 10개 선물 나 진짜 잘 맞춘다.
저버렸다며요.
레인 언니!
어.
판테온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GY 따거님 10개
아니야 기다려봐 누나.
왜?
펀딩 갱신해야지.
아, 말해봐.
지금 11,300개야.
11,300개? 10,000개 이상 안 받아. 10,000개까지 컷해.